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조은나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일 월요일입니다. 조비 주주분들께서는 모두 즐거운 추석 명절을 보내고 계신지요? 전 4일간 쉬다가 오늘 일하러 나갔더니 그동안에 놀면서 생긴 피곤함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일을 마치고 나서 완전 뻗어잤습니다. ETF channel에서 조비를 담고 있는 ETF의 숫자가 기존에 29개에서 30개로 늘어났습니다. 한 2, 3주 전에 늘어난 것을 확인했는데 제가 계속 까먹고 있다가 이제야 알려드리네요. 사실 자본금이 큰 ETF에서 담지 않는 한 수급에서는 큰 효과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시총에서 ETF 차지하는 비중이 올라가야 하는데 전고점인 7%대에서 떨어진 6.3%대에서 왔다 갔다 하느냐, 지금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조비에 투자하면서부터 지속적으로 조비의 뉴스를 보다 보면 조비와 UAM의 미래를 함께하는 미국 외의 국가는 한국과 일본 그리고 UAE, 두바이 세 개의 나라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중 오늘은 23년도 10월 1일 인사이더에 올라온 두바이 관련 기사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두바이는 2026년까지 완전 운영되는 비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란 제목으로 올라온 기사입니다. 사진은 SK텔레콤 로고가 그려진 UAM 모형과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부르즈 칼리파 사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밑에 설명에는 2022년 11월 21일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부르즈 칼리파 전경과 조비 에비에이션의 Urban Air Mobility 항공기에 대한 몰입형 가상현실 경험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세 줄 요약을 보면 두바이시는 2026년까지 하늘을 나는 택시 네트워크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스카이포트가 구축한 네트워크는 승객을 소형 전기 비행 차량을 통해 주요 도시 목적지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다른 비행 택시 서비스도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두바이는 2026년까지 완전히 운영되는 비행택시 네트워크를 완성하여 비행택시의 미래를 선도하는 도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공중택시를 위한 착륙 인프라를 구축하는 스카이포트는 CEO는 수요일 아랍에미리트 본사를 둔 영장신문지인 칼리제이 타임즈에 따르면 이 도시가 공중택시에 완전하게 개발된 네트워크를 대중교통 네트워크에 통합하는 세계 최초의 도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카이포트는 자사 사이트 보도자료에 따라 지난 2월에 이런 공중택시를 위한 발사대인 버티포트 건설 계획을 처음 발표했습니다.
두바이 국제공항, 팜 주메이라, 두바이 다운타운, 두바이 마리나 인근에 4개의 착륙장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스카이포트의 자료에 따르면 이 초기 위치는 두바이의 가장 인기 있고 인구가 많은 지역 4곳을 연결하여 배출가스 없는 고속 연결을 제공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eVTOL을 생산하는 미국의 스타트업인 조비 에비에이션의 릴리즈에 따라 이 계획을 홍보하기 위해 스카이포트에 합류하였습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산업은 2035년까지 1,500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스타트업들은 이 기술이 주요 도시의 교통과 오염을 줄일 것이라는 아이디어를 기업과 정부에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형 항공기는 전력을 사용하여 프로펠러를 일반 헬리콥터보다 조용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뉴욕, 로스앤젤레스, 파리 등지에서 단기 개인 헬리콥터 탑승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한 기업 간의 경쟁이 진행 중입니다. 델타, 아메리칸, 유나이티드 등의 항공사에도 승객을 공항으로 데려다주기 위해 미래형 교통수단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스카이포트는 인사이더의 논평 요청에 즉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또 늙은만한 뉴스거리가 보이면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